삼 장 양귀비 밭. 어제 하던 거 기억나죠?
My darling, war has taken away a very dear friend.
아, 프레디 죽었구나.
He was like a brother to me, and his death affects me much more than I could imagine.
프레디 죽었네.
In happier news, Carl is safe from the trenches, and his condition improves steadily.
카를은 살아있고요.
I'll go and see him on my next leave. And what about you?
너는 어떠냐? 잘 지내고 있지?
How are you? Are things in Saint Mihiel any better?
생이엘은 어때? 좀 나아졌니?
Carl discovered things were not, in fact, any better.
카를은 사위예요.
According to Marie's last letter, his son had fallen gravely ill.
사위.
Carl had come to a decision. This war would never end. He had to escape.
아들이 방금 아픈 거였어? 아, 어? 뭐지? 왜, 왜 안 되지? 아, 됐다. 제, 제가 처음으로 카를로 하나봐요.
Schwander Nichtlingster Blunderklump.
이거, 이거를, 벤치를, 벤치를 안 하죠, 저거를? 고기가 먹고 싶대, 강아지가. 저쪽으로 넘어가서. 아, 이게 막사인가봐.
Im Knoten auf de Klaus.
카드게임 하고 있고. 근데 결국에는 독일군으로 포로에서 풀려난 건가 보네. 그러면은 그 구해줘가지고 어제 내가 저기 빵이랑 있는 것 같아. 여기는 화장실? 올라가고. 저기 위를 뭔가 어떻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고. 뭐 하는 거지?
Schlepp de Vita am Honk.
나 물이 안 나온다고? 잠깐만. 돌덩이를 주워가지고. 아, 맞춰야 되는구나. 여러분 견딜 수 있겠어? 이렇게 맞추고. 어? 뭔가를 주웠네? 아, 이걸 이렇게 연결해야 되나 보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건 당연히 이렇게겠지? 이게 아닌가? 이렇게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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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바깥으로 연결되면 되는 건가? 아니, 왜 자꾸 멈, 멈추질 않고 여기서 손 떼고. 그렇지. 응? 이렇게 해서 파이프를 먼저 연결을 하고 해야 되나? 저 위에서 일단은 돌을 주었으니까 밖에 나가서 올라간 다음에 돌을 던져가지고 맞춰보자 한번. 에라이! 그렇지. 아니야, 바로 포기한 게 아니라 이거 먼저 하려고. 승원님 안녕하세요. 아, 아, 얼추 얼추 될 것 같아. 이렇게 맞추고, 이렇게 맞추고, 여기도 이렇게 맞추는 건가? 저거를 어떻게 바꾸더라? 얘는 아닌 것 같고, 얘는 보니까 요 두 명, 두 개가 움직이는 거고, 얘는 어? 이건가? 오! 이건가? 이제 저 가운데를 움직이면 돼! 이걸 맞춘 다음에 거의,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이렇게 한 다음에 저거를 맞춰야 되는데. 일단 이거는 이거고. 이렇게 해놓고 되지 않았나? 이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돌려? 응? 아, 아, 된 거야? 된 거야? 아, 됐나 보네? <laughs> 됐어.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뭐 안 주나? 아, 뭘 얻었어요. 가서 여기선 뭐 하는 거지?
Quelgerte,
다 올라갈 수 없다고. 여기서 일단 아까 걔한테 그걸 갖다 주고. 응? 여기 아니었나? 바깥으로 나가는 건, 아, 여기였나? 오케이, 얘한테.
Als da kaum wer Drummeln anbackt.
어? 아, 이게 아니었어? 고기가 먹고 싶어? 여기서 Y가 뭐 떴다. 포로 수용소의 삶. 포로 수용소에조차 계급의 차이는 존재하여 장교와 사병은 각각 다른 곳에 수용되었다. 대부분의 경우 포로들은 굶주림에 시달렸으며 특히 해당 지역의 주민들조차 섭식하기 어려운 곳이라면 상황은 더 악화되었다. 아, 여기가 포로 수용소인가 보다. 아, 약이 필요하시구나.
약을 갖다 줘야 되는데, 어, 저, 저, 용개 복면 저거는 뭐지? 아픈데, 아파. 이걸 해가지고, 이건 아니고, 당연히. 이걸 가지고, 일지 해제. 일지. 프랑스군에 그 잡혀있는 건가 보다. 뭔가 막 화내고 있어. 다음, 응? 이게 뭐지? 이게 뭐죠? 공책. 많은 병사들이 공책을 가지고 다니며 온갖 회고록과 일기를 쓰곤 했다. 응, 여긴 더 이상 갈 수 없고. 여러분, 제가 이거 오늘 꼭 깨겠습니다. 저기를 가면 고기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내가 뭔가
Ich welgerte Asta dabei.
해야 되는 것 같거든. 근데 쟤네도 포로 아니야? 쟤네도 포로인데 어떻게 쟤네는 카드 게임을 하고 있지? 헝가리 포로로부터 온 편지. 어, 거의 석 달이나 구금된 포로입니다. 저희는 비교적 좋은 대우를 받고 있지만 그렇다 쳐도 해방을 기다리고 있기는 힘들군요. 음... 짬밥이 되는 포로인가 봐, 진짜. 뭘 부탁을 다 하고 다른, 다른 사람들은 감독관 시켜달라는 말도 못할 텐데. 아, 저 안에 구급상자를 좀 얻어야 되거든? 아, 저 안에 들어가야 되나봐. 고기. 얘한테 고기를 갖다 주면은 여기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저기 안에 펜, 벤치가 있잖아.
Dabei kam ein Trecker anderer Summern.
음, 고기, 고기를 갖다 주자. 아, 여긴가 봐, 고기.
Den Knoten auf de Klaus.
얘는 또 뭘...
Ich welgerte als dabei.
담배?
Ja, ja.
여기 길 하나 더.
오, 뭔가를 줬는데? 없고요. 아, 구급, 구급상자. 저기도 고기를 가져와야 되거든요? 지나갈 순 없고. 책상 위에 있는 거는 못 줘. 아직은 가져갈 수 없대. 아까 그 아야한 사람한테 구급약 주자. 아, 여기였다. 올려가지고. 자, 쓰세요. 뭔가를 주려나 봐. 오케이. 음. 마지막으로. 응. 오. 복면을 얻었고. 담배는 어떻게 얻어가? 담배는 얻을 수가 없나? 아, 카드 게임 하는 거 장교인 척 할 수 있는 건가? 저기요?
Im Knoten noch der Klaus.
오케이, 얘는 안 되고 일단. 장교인 척 할 수 있나 봐. 담배 모니터 아래. <laughs> 나 안 핀다고! 안 핀다고. 이 뚱냥이들아. 여기는 아니고. 저기였나? 어휴, 말 진짜 안 들어. 저 오늘 좀 귀엽게 나오나요? 가서 카드게임으로 이겨야 되나? 아, 야, 이 머플러 하나 하고 있으면 뭐 달라? 어, 이 포로, 같은 포로 수용소인데 얘네는 막 계급이 높은 포로들이고 나는 이제 짬밥도 안 되는 뭐 일병? 쫄개? 그 정도 그런 것 같네. 가서 담배를 줍시다. 들어가서 여기요. 응, 이게 뭐야? 비스킷 상자. 포로들의 수용소에서는 허기에 시달려야 했고 음식이 도난 사고는 빈번하게 일어났다. 아, 일부러 자기 음식 같은 걸 좀 챙기고 이런 건가 봐. 이거를 던져서 안 와? 아, 이거 음식 낭비 아닙니까? 어, 이게 아닌가 보네. 올라와서 민 다음에 여기서 던지는 건가? 아닐 것 같은데. 여기는 아니고. 받침대? 받침대? 아, 뭐 이건가? 아, 천재인데? 어, 기물파손. 천재. 어, 고기를 얻고요. 강아지한테 여기다 담아가지고
Oi, petit petit.
들어갑시다. 이거를 얻고. 어?
The fallen dogs.
아, 여기 있습니다. 응. 뭐지, 방금 너무 오래 걸렸다는 건가? 람스님 안녕하세요. 어. 째깍 째깍 째깍. 아, 탈출하려는 거구나. 어떡해. 아, 탈출하는 건가 봐요 지금. 뭐지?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원래 걸리는 건가 봐. 천구백십사 년 팔월. 아, 결혼하던 날. 프레디 죽었죠 지금은. 아, 프레디가 결혼한 아내인가 봐. 아, 눈이 초롱초롱? 아내가 있었네. 여기서 이제 폭격을 받고 결혼식 당일날에 사랑하는 아내를 잃게 됐나봐. 뭐지? 아, 아, 안 죽었나? 아, 안 죽었네? 안 죽었네, 안 죽었네. 깜돌이가. <laughs> 깜돌이가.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깜돌아. 아, 요렇게 꺼내서. 프, 프레디 살았어, 살았어.
Good boy.
불을 좀 켜고. 어? 누가 도와달라 그러는데? 아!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안나 아버지. 괜찮으세요? 제가 불을 켜드릴게요. 어... 그래서 뭔가 얻었고, 근데 퀘스트를 하는데 필요한 것 같진 않고, 이것도 퍼즐인가 봐. 근데 아, 이거를 깜돌이한테 시킬 수 있는 거 보니까 깜돌이랑 나랑 뭔가 동시에 해야 되나 봐. 깜돌이한테 여기를 맡으라 하고. 뭐지? 뭔가 어떻게 <laughs> 된지 모르겠네. 어. 올라가서 이건 뭐죠? 부러진 독일군 총검. 이 정도 길이의 너비라면 독일 총검은 분명 적군의 갈비뼈를 산산조각 내기 위해 설계되었다 할 수 있다. 포탄을 들고요. 깜돌이한테 내가 저기에 타야 되는 거였나? 아하, 아하, 아하. 탈 수 있는 건가? 오케이, 타고요. 오케이. 오케이. 터트리고. 깜돌이에요. 깜돌이 이름. 이거 죽고. 아니, 아니, 칭찬 말고. 죽고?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위에 올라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올라가고 타서 깜돌이 한 번 더. 아이고, 이게 아닌데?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아니, 아닌가? 어라? 이거 아닌가?
여기 아닌 것 같아? 그러면은 아, 내가 내려가서 저 반대로 던져야 되나 보다. 아, 여기서 하는 거 끝난 것 같아? 아, 아, 여기 구해왔어요. 아니, 저거 어디 갔어? 아까 저거 구했었잖아, 나사. 나사. 아니, 아니, 나, 나사. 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아, 여기 있습니다. 이걸 껴가지고, 응, 타고요. 오, 내가 운전하는 거야, 지금. 여기 어제 독일군이 타고 있었던 탱크입니다. 음흠. 내려서 여기로. 아! 올 것이 오고야 말았다. 아, 저걸 마, 마, 만들어야 된다고? 아하. 어, 그렇다면은 이거를 요렇게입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입니까? 되, 된 것입니까? 된 것 같, 같습니다만 된 거 아니야? 된, 된 거 아닙니까? 박사님? 아, 당기는 거 있어? 아, 이걸 찍어 내려야 되는구나. 이거를 가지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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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를 여기 박사님한테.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라고요? 아, 이제 그 다이아몬드 모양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가? 그렇다면은 요렇게 모양을 맞춰놓고 요거를 아, 더 이상 못 돌려? 이렇게 하고. 맞는 건가? 좋고, 네모 모양. 자, 여기 있습니다. 오, 하나 더, 더 만들려 하는 거 아니야? 아, 됐습니까? 어, 됐다, 됐다. 아, 여기에다 뭘 장착하나 봐요. 그니까 내가, 내가 해야 되는 거구나. <laughs> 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뭔가 내가 해야 되는 거야. 당겨서. 어디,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깜돌아 한 번 더. 멈춰, 깜돌아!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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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합니다. 하고요. 아, 위에 탔네. 그쵸? 아하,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어? 아. 아하. 얘들아, 비켜라. 위에. 깜돌이 타지 않았어? 아, 뒤에 쫓아오네. 오케이. 어, 지뢰, 지뢰 터뜨리고요. 가면서 빵. 그렇지. 지뢰바 조심하고. 지뢰바 터뜨리고.
아! 뭔데? 죽었어? 치우고. 지뢰밭. 죽이고. 싹 다 밀어버려. 자, 지뢰밭. 다음 맵 아니야. 나 못했나봐. 어머, 어떡해. 많이 맞으면 안 되나봐. 아, 여기서가, 잠깐만. 했어! 안 돼! 앞으로 가! 그렇지. 여기서 너무 많이 맞아. 어어, 잠깐만, 잠깐만. 됐고. 아니, 왜? 아니, 왜? 맞춰야만 해? 저거를 들이받으면 안 되나봐. 들이받으면 안 되고. 아닌데? 들이받아도 되는데? 자. 하고. 아, 폭탄각을 좁혀야 돼? 여러분, 제가 여러분처럼 포트리스를 많이 안 했어요.